자, 우리 빅뱅 우주론에 대해서 정리해 보기 전에 일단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에 대해서 정리해 봅시다. 어, 교과서 십사 쪽에 이런 간단한 그림이 나와 있어요. 자, 일단 우리 지구가 있고 지구에는 생명체를 비롯한 수많은 물체들이 있죠. 그런 각종 물체, 물질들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의 입자를 뭐라고 불렀나요? 네, 바로 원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원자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었죠. 가운데에 원자핵과 원자를 둘러싸고 있는, 원자 주위를 돌고 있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원자핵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입자로 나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중성자 그리고 양성자 이렇게 두 종류의 입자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양성자와 전자를, 전자와 같은 입자들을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양성자와 중성자는 총 세 개의 쿼크로 이루어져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양성자 또는 중성자 하나는 세 개의 쿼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 쿼크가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의 입자로 현재까지 약 여섯 종류가 발견이 되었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이 양성자는 전기적으로 양의 전하를 띠고 이 그리고 전자는 전기적으로 음의 전하를 띠죠. 그래서 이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가 원자에서는 같기 때문에 이 원자는 전기적으로 어, 중성을 띠고 있다고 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빅뱅 우주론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해 봅시다. 자, 빅뱅 우주론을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단원의 이름과 연결 지을 수가 있어요. 자, 단원 이름이 뭐였나요? 네, 우주의 시작과 원소의 생성이었죠. 그래서 우주의 시작을 두 글자로 명쾌하게 말한다면은 네, 바로 빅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빅뱅이라는 사건에 의해서 원소가 생성이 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빅뱅 우주론을 정리를 해보면 빅뱅 우주론이란 빅뱅에 의해서 우주가 탄생하고 진화하였다라는 이론을 빅뱅 우주론이라고 해요. 이걸 좀 더 우리 더 살을 붙여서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으로부터 약 백삼십팔억 년 전에 백삼십팔억 년 전에 빅뱅이라고 하는 대폭발이 일어나서 우주가 탄생하였고, 그리고 우주 초기의 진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입자들이 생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걸 빅뱅 우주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빅뱅은 어디서부터 출발을 하였냐라고 한다면 빅뱅은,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 그린 이러한 아주 작은 점에서부터 시작을 하였어요. 자, 빅뱅은 지금으로부터 약 백삼십팔억 년 전에 한 점에서 일어났는데 이 한 점이 어떤 점이냐? 매우 뜨겁고 매우 뜨겁고 밀도가 아주 높은 한 점에서 시작을 하였어요. 그러니까 이 매우 뜨겁고 밀도가 높은 한 점, 이걸 좀 줄이면 뭐 아주 높은 초고온, 초고밀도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초고온, 초고밀도의 한 점에서 어느 날 갑자기 빵 하고 빅뱅, 대폭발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점이 폭발을 하면 이거는 이 점은 이제 부피가 점점 팽창하게 되겠죠. 그래서 빅뱅에서부터 현재까지 우주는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빅뱅 우주론의 정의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았고, 자, 근데 이런 빅뱅 우주론이 어, 갑자기 등장하게 된 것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배웠다시피 뭐 아인슈타인, 프리드만 이런 여러 가지 여러 명의 과학자들이 우주에 대해서 여러 주장을 하였다가 이제 빅뱅 우주론이 정립이 된 것은 아주 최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중에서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서서 가모프라는 과학자와 호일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우주론에 대해서 이렇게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을 주장을 했지만 이제 호일의 우주론은 이제 폐기가 되었고 가모프가 주장한 빅뱅 우주론이 받아들여지게 되었죠. 그래서 두 개의 우주론을 교과서 십육 쪽에서 비교를 하고 있는데 이 두 우주론에서 우주의 크기, 질량, 밀도, 온도에 대해서 서로 다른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장을 했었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자, 일단 가모프와 호일이 우주론을 각각 주장을 했을 때 이미 우주는 팽창한다라는 사실은 발견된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에 모두 우주의 크기는 팽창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가모프가 주장한 빅뱅 우주론 같은 경우에는 우주의 질량이 일정하다고 주장을 했어요. 자, 질량이 일정한데 크기는 점점 팽창하고 있으니까 밀도와 온도는 점점 감소하게 되겠죠. 반면에 호일이 주장한 우주론에서는 밀도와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팽창을 하면서 우주의 질량이 증가한다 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다음은 빅뱅 이후에 약 삼십팔만 년 동안 원자가 만들어진 과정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과거에 빅뱅, 대폭발이 일어났죠. 아주 작은 한 점, 초고온의 초고밀도의 한 점에서 빅뱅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주는, 우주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점점 이제 부피는 팽창하였고, 부피는 팽창하고 온도는 어떻게 됐나요? 네, 온도는 하강을 하였죠. 지금도 하강을 하고 있고, 자, 그러던 와중에 최초의 입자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최초의 입자란 무엇인가요? 네, 바로 두 가지 쿼크랑 전자였죠. 자, 근데 쿼크랑 전자가 있었는데 쿼크 세 개가 만나서 무엇이 되었나요? 자, 우리 아까 이 그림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 쿼크 하나, 둘, 세 개가 만나가지고 양성자와 중성자가 됐죠. 자, 그래서 어, 최초의 입자가 형성된 이후에 쿼크들이 조합이 되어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림을 다시 보게 되면은 이 원자핵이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형성된 이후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조합이 되어서 원자핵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까 그림을 다시 보면은 원자핵과 전자가 만나서 원자가 되죠. 그래서 이 원자핵이 아까 있던 이 전자와 만나서 이 원자핵이 전자와 만나서 결합을 하게 되어서 원자가 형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과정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 조금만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게 되면은 이 쿼크, 쿼크는 우리 여섯 가지가 있죠? 자, 근데 우리는 두 종류만 기억을 하면 돼요. 바로 업쿼크랑 업쿼크랑 다운쿼크만 기억을 합시다. 자, 근데 이 쿼크는 전하량을 가지고 있어요. 자, 업쿼크는 플러스 삼분의 이의 전하량을 가지고 있고 다운쿼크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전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있는 양성자는 양성자와 중성자는 일단 중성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기 때문에 전하량이 영이에요. 자, 근데 양성자는 전기적으로 양전하를 띠고 있으니까 양전하는 전하량이 플러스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업쿼크와 다운쿼크 세 개가 적절히 조합이 되게 되면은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자, 업쿼크를 U라고 하고 다운쿼크를 D라고 했을 때 두 개의 업쿼크와 한 개의 다운쿼크가 만나면은 양성자가 되고, 그리고 한 개의 업쿼크와 두 개의 다운쿼크가 만나면 중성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기억나죠? 이걸 전하량을 계산을 해보면 업쿼크가 하나, 업쿼크는 하나의 플러스 삼분의 이니까 업쿼크 두 개랑 다운쿼크 하나가 만나면은 계산하면은 뭐가 나와요? 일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업쿼크 두 개와 다운쿼크 하나가 만나서 양성자가 되고, 반대로 이제 밑에 업쿼크 하나랑 다운쿼크 두 개가 만나게 되면은 계산, 계산하게 되면은 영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어, 양성자와 중성자의 조합으로, 아니 쿼크의 조합으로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양성자와 중성자가 형성이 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나서 원자핵이 되죠. 자, 지금 이제 오늘날에는 뭐 정말 여러 가지 원소가 있어서 다양한 원자핵이 존재하지만, 이때는 아주 간단한 수소와 헬륨 같은 원자핵들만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같이 뭐 탄소, 산소 뭐 이런 더 복잡한 원자들은 어, 다른 과정들을 거쳐서 만들어지게 되었던 거죠. 그런 내용들은 뒤에 더 나오게 되니까 그때 공부합시다. 그리고 이제 원자핵이 형성된 이후에는 이 전자와 결합이 되어서 원자가 형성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어, 원자핵이 형성된 데까지는, 빅뱅 이후에 원자핵이 만들어진 데까지는 약 삼 분밖에 안 걸렸어요. 자, 그리고 원자가 형성될 때까지는 약 삼십팔만 년밖에 안 걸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원자핵이 형성되는 데는 삼 분, 원자가 형성될 때까지는 약 삼십팔만 년이 걸렸고, 그때 온도는 약 삼천 켈빈이다 라는 것까지 어, 기억을 해둡시다. 자, 그리고 이 원자가 형성된 약 삼십팔만 년 시기를 우리가 빛과 물질의 분리 시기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한 거는 좀 이따 우주 배경 복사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에는 자, 그렇다면 이런 빅뱅 우주론이 과연 타당한 것인가? 아니면 뭐 마치 어떤 소설가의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엉터리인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입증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빅뱅 우주론의 증거를 세 가지로 꼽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첫 번째 증거는 뭐였냐면은 바로 허블 법칙이었어요. 허블 법칙. 자, 이 허블 법칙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선생님이랑 아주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다시 알아보도록 하고, 두 번째 증거는 뭐였냐면은 네, 바로 우주 배경 복사였어요. 그거 정말 중요했죠. 우주 배경 복사. 자, 빅뱅 우주론에서 이 우주 배경 복사의 존재는 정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떤 증거가 있었냐면은, 자, 우리가 스펙트럼을 이용을 해서 스펙트럼을 이용을 해서 우리 우주의 원소 분포를 파악을 해봤더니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몇 대 몇이었다? 어, 삼 대 일이었다 라고 하는 사실도 어, 빅뱅 우주론을 뒷받침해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빅뱅 우주론의 세 가지 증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둬야 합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로는 허블 법칙이에요. 자, 허블 법칙이란 뭐, 무엇이냐? 외부 은하들로부터 오는 빛을 관측한 결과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빨리 멀어진다 라는 것이 허블 법칙이었죠. 자, 그러니까 어, 우리가 지구에 이렇게 있어요. 지구가 이렇게 있고 어떤 은하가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랑 가까운 은하랑 그리고 우리보다 더 멀리 있는 은하랑 비교를 해봤을 때 뭐가 더 빨리 멀어진다? 멀리 있는 은하가 더 빨리 멀어진다라고 하는 게 허블 법칙이고, 이것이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허블 법칙이 어떻게 빅뱅 우주론을 지지를 해줄 수 있는지 간단한 모의 실험을 준비했거든요. 자, 한번 실험 보면서 계속해서 얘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한번 우리가 아주 간단한 모의 실험을 통해서 이 허블 법칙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풍선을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자, 풍선에 지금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나요? 어, 보면 여기 어, 뭔가 동그란 거랑 그리고 뭔가 이런 원반같이 생긴 게 있죠. 자, 이 지금 이 밑에 있는 이 동그란 게 뭐냐면 지구를 그린 거예요. 지구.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건 뭐냐면은 어, 위에 있는 건 은하를 그린 겁니다. 자, 그런데 초록색이랑 노란색이랑 지구부터 은하까지의 거리가 어때요? 다르죠? 자, 그렇다면 허블 법칙에 의하면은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빨리 멀어진대요. 자, 그렇다면은 초록색이랑 노란색이랑 이 지구부터 은하까지의 거리가 어떤 게 더 빨라질까요? 어, 이 노란색 풍선에 있는 지구와 은하 사이의 거리가 더 빨리 멀어져야 되는 게 맞겠죠. 허블 법칙에 의하면. 자, 그러면 이걸 우주라고 비유를 했을 때 이거를 바람을 불면은 우주가 팽창을 하겠죠. 자, 그때 이 은하들이 멀어지는 속도를 비교를 하면서 한번 이 허블 법칙이 맞는지, 그리고 이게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 초록색 풍선에 있는 어, 은하까지, 지구랑 은하까지의 거리는 이 센티미터예요.
선생님이 이 센티미터로 그렸어요. 노란색 풍선 같은 경우에는 사 센티미터예요. 사 센티미터. 자, 그러면 과연 두 경우에서 어떤 게 더 빨리 멀어지는지, 어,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봅시다. 자, 먼저 초록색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요. 자, 이렇게 은하가 팽창을, 아니, 우주가 팽창을 했습니다. 자, 우주가 팽창을 했어요. 자, 보니까, 어, 지구와 은하까지의 거리가 어때요? 좀 멀어졌죠? 자, 일단 이걸 한번 묶어볼게요. 자, 이렇게 묶어보고, 자, 그 다음에, 자, 우주가 팽창하는 속도가 일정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똑같은 크기로 불어주게 되면은 팽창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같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초록색과 똑같은 크기로 한번 불어볼게요. 똑같나? 자, 거진 비슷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거의 비슷한 크기로 불었어요. 즉, 같은 시간 동안에 얼마나 멀어졌을지 거리를 재보면은, 자, 멀리 있는 은하랑 가까이 있는 은하랑 어떤 게 더 빨리 멀어졌는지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먼저, 어, 이 초록색 풍선에 있는 지구와 은하까지의 거리를 한번 재봅시다. 자, 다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봐요. 자, 아이고, 이건 몇 센티미터예요? 자, 이거는 지금 대략 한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됐죠. 오 센티미터. 자, 이거는 이 센티미터였는데 우주가 팽창을 하면서 오 센티미터로 멀어졌어요. 자, 반면에 이 노란색 은하는 얼마나 멀어졌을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자, 노란색 은하는, 어, 지금 대략 한, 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가 되죠. 십 센티미터 정도. 자, 십 센티미터 정도. 자, 그러면 같은 시간 동안 풍선을 불었어요. 즉, 같은 시간 동안 팽창을 했을 때, 자, 초록색은 몇 센티미터가 멀어졌나요? 어, 삼 센티미터가 미터가 멀어졌죠. 반면에 노란색 풍선은 네, 바로 약 육 센티미터 정도가 멀어졌어요. 자, 그 말은 가까이 있는 거랑 멀리 있는 은하랑 어떤 게 더 빨리 멀어진다? 네, 바로, 어, 멀리 있는 은하가 더 빨리 멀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 이 풍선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죠. 즉, 자, 우주는 우리가 풍선에 바람을 부는 것처럼 팽창한다, 안 한다? 어, 팽창한다 라고 하는 결론을 우리가 쉽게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시간 관계상 두 개만 했지만 뭐 세 개, 네 개 해봐도 어, 이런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니까 혹시 궁금하신, 궁금하신 분들은 각자 한번 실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빅뱅 우주론을 지지해 줄 수 있는 또 강력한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주 배경 복사죠. 자, 우주 배경 복사는 무엇이었냐면, 자, 우리가 우주 공간에 어떤 방향으로 관측을 하더라도 어, 약 이 점 칠 켈빈이라고 하는 온도의 빛이 어, 모든 하늘에서 관측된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주 배경 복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건 빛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빛. 자, 근데 우리가 우주 어디를 보더라도 그 빛이 항상 보이고 그 항상 보이는 빛의 온도가 이 점 칠 켈빈이라고 하는 거죠. 어, 교과서 십육 쪽이었나요? 거기 이제 이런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게 우주 배경 복사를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시간이 흐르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자, 일단 맨 왼쪽에 보면 빅뱅이 일어났죠. 빅뱅. 자, 그리고 빅뱅 이후에 약 이 정도 시기까지는 빛이 빠져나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불투명한 상태였죠. 불투명한 상태. 자, 근데 빅뱅 이후 약 삼십팔만 년 이후, 즉 이때는 원자가 생성된 시기였죠. 자, 원자가 생성된 시기였어요. 자, 이때부터 우주는 투명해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유리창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막 종이 같은 걸로 막아놓으면은 불투명해서 빛이 빠져나갈 수가 없죠. 하지만 그 종이를 치우고 나서 유리창이 투명해지게 되면은 빛이 빠져나갈 수 있게 되죠. 자, 그러니까 이 빅뱅 이후 약 삼십팔만 년 후에 우주는 투명해졌고, 이때 바로 뭐가 생겼다? 어, 바로 우주 배경 복사가 관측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텍스트로 정리를 해보면 빅뱅 직후에는 우주가 빛이 빠져나갈 수 없는 상태였죠. 즉 불투명한 상태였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전자랑 양성자가 막 무질서하게 막 무수하게 많이 존재했기 때문에 여기 가로막혀서 빛이 빠져나갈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전자가 원자핵과 결합을 해서 원자를 형성을 하게 되었고, 자, 그러면서 이제 우주가 식으면서 빛이 방해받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는 환경이 되면서 이때부터 우주 배경 복사가 등장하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빅뱅 이후 삼십팔만 년에는 우주 배경 복사가 대략 한 삼천 켈빈 정도였습니다. 자, 근데 현재는 지금 어, 점점 낮아져 가지고 약 이 점 칠 켈빈 정도 낮아지게 되었죠. 그래서 이러한 우주 배경 복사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빅뱅 우주론의 세 번째 증거는 무엇이냐? 자, 우리가 스펙트럼을 관측을 했더니 자, 우주에 존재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몇 대 몇이었다? 삼 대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증거였죠. 자, 스펙트럼이라는 게 뭐였냐면은 우리가 분광기를 이용을 해서 관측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스펙트럼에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어, 망원경을 이용을 해서 어떤 천체를 분광기를 이용을 해서 관측을 하면은 이런 연속 스펙트럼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백색광, 별 이런 것들을 분광기를 이용해 천체 망원경으로 관측을 하면 이렇게 연속 스펙트럼을 볼 수가 있어요. 즉, 이 연속 스펙트럼은 빛의 모든 파장의 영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빛에도 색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빛의 색깔마다 다 파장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모든 파장 영역을 볼 수가 있고, 반면에 밑에 있는 거는 위에랑 좀 다르게 생겼죠. 자, 일단 이 밑에 있는 두 개의 스펙트럼은 우리가 선 스펙트럼이라고 불러요. 선 스펙트럼. 말 그대로 스펙트럼 중간중간에 이런 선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선 스펙트럼은 모든 파장 영역, 영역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빛의 특정 파장 영역을 흡수하거나 방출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스펙트럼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더 이 가운데 있는 스펙트럼 같은 경우에는 연속 스펙트럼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뭔가 중간중간에 까만 선이 보이죠. 그러니까 빛이 있는데 중간에 뭔 어딘가에 흡수가 되어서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스펙트럼을 우리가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는 까만데 뭔가 중간중간에 빛이 방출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런 스펙트럼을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연속 스펙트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별 같은 백색광을 직접적으로 관측을 했을 때 볼 수 있는 스펙트럼이고요. 흡수 스펙트럼은 자, 어떤 별이 있는데 그 중간에 이렇게 저온의 기체가 있어요. 이렇게 저온의 기체를 통과한 별빛, 별빛을 관측을 했을 때 어, 흡수 스펙트럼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방출 스펙트럼은 이렇게 별에 의해서 기체가 가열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별을 본다기 보는 게 아니라 별에 의해서 가열된 기체를 관측을 했을 때, 즉 고온의 별 주변에서 온도가 높아진 기, 기체를 관측을 했을 때 볼 수 있는 스펙트럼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선 스펙트럼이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 이 선 스펙트럼으로 우주에 분포하는 원소의 질량비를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선 스펙트럼은 우리에게 어떤 정보를 제공을 해주냐? 일단 어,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게 해주고요. 이게 첫 번째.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원소의 질량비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첫 번째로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어, 원소마다 가지고 있는 선 스펙트럼이 달라요. 고유한 모양의 고유한 선 스펙트럼을 가져요. 그러니까 뭐 수소, 탄소, 헬륨 이런 원소마다 선 스펙트럼이 각자 다른 모습인 거죠. 여러분들의 얼굴이 다르게 생겼다시피. 자, 그러니까 이런 선 스펙트럼과 우주의 스펙트럼을 비교를 해보니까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었는데 우리 우주는 대부분 어떤 원소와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냐면 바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과학자들이 밝혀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선 스펙트럼을 통해서 원소의 질량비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별빛의 스펙트럼에 나타나는 흡수선, 흡수선의 세기를 비교를 했을 때 그 별을 구성하는 원소의 밀도에 비례해요. 자, 그러니까 뭐 수소의 밀도가 높다. 그러면 수소의 선 스펙트럼이 아주 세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거를 이제 흡수선의 선폭, 이 흡수선의 선의 폭이 얼마나 크냐, 작냐를 비교를 해보니까 이걸 통해서 원소의 질량비를 알 수 있었고, 자, 수소와 헬륨이 어떤 질량비로 있었냐면 바로 어, 삼 대 일의 비율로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과학자들이 밝혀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되는 것이냐? 과학자들이 빅뱅 우주론에 의해서 우리 우주의 질량비가 어땠을 것이다 라고 이론적으로 계산을 했어요. 즉, 이론적으로 계산했을 때 우주와 우주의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었습니다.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분광기를 이용을 해서 실제로 우주의 원소들이 어떻게 분포하는지 분석을 해봤더니 삼 대 일이었어요. 수소랑 헬륨이. 즉, 이론값과 실제로 관측을 한 관측값이 같았어요. 자, 그러니까 빅뱅 우주론에 의해서 계산한 값이 타당하다. 즉, 이러한 관측값이 빅뱅 우주론을 입증을 해줄 수가 있던 거죠.